잠시만요. 아, 포겐 미나 씨군요. 당신이 저희와 협력할 사람입니까? 의사 면허부터 보여주시죠. 임상 진단은 좀 하십니까? 환자를 몇이나 진찰해 보셨죠? 아, 그 무당 비슷한 거 말하는 거요? 치, 뚱땡이 대장 녀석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건지 원. 이런 괴물이 뭘 할 수나 있겠어? 썩은 나무 뿌리랑 두꺼비로 사기치는 거 아니야? 뭘 꾸물거리는 거야? 사람을 구하러 왔으면 얼른 서둘러야 할 거 아니야! 수천 명이 진료 대기 중이란 말이야! 채, 뭔 대단한 재주 부린다고. 삼십 분 뒤에 다시 검사하러 오리다. 도대체 무슨 수작을 부리고 있는지 두고 보겠어. 이게 무슨 냄새지? 추출 검사도 하기 전에 벌써 멋대로 약을 먹인 거야? 기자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 무슨 사고라도 나면 다 당신이 책임져야 할 거야! 당신들이 기자회견을 열겠다 했잖아. 재난구호 상황에 마도학자가 큰 공을 세웠다고 과시하려고. 나도 한 잔 줘. 괴짜 녀석들 같으니. 예, 이 포션의 맛이 왠지 익숙한데 이 냄새는... 이, 이거, 이거 맥주 아니야? 어디서 금지 품목을 들여온 거야? 역시 미친 녀석들은 믿을 게 못 돼. 전부 잡아들여! 아! 아! 저기요, 버틴. 친구분이 재활센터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세요. 메스머 주니어 씨 아시죠? 현재 상황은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지난번에 회의하신 내용을 송출하고 있어요. 직접적인 증거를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투표자 모두가 다 익명의 회의 기록을 본 건 분명합니다. 논의했던 버틴과 관련된 문제는 투표할 경우 매우 불리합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표결에서 탈락한 폐지안은 융합원 심사단의 신뢰를 다시 얻기 어려워요. 물론 위원회에 제출할 수도 없고요. 아니요. 회의 기록은 그들의 성향에 영향을 주었지만 확실하게 의견을 밝힌 사람의 숫자는 변함없습니다. 실은 지금이 바로 역전의 기회입니다. 보시죠. 역시 그들은 버틴의 문제를 더 키울 생각이었습니다. 내부 언론들도 다들 이 기사를 보도하고 있어요. 거부하면 절 모욕할 게 분명합니다. 거기다 여론을 등에 업고 초안을 압박할 거고요. 하지만 무조건적인 방어가 최후의 승리를 가져다 주진 않습니다, 제트씨.
전 지금껏 초안에 대해 해명할 공개적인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들이 은밀하게 던진 버틴에 대한 의문점들에 대해 반박할 수 있을 만큼 사례들을 충분히 수집해뒀습니다. 다른 꿍꿍이가 있는 질문은 사람들의 시선을 진실로부터 왜곡할 수 있습니다. 이젠 진실을 폭로할 때입니다. 어, 어. 페드라는 제 면전에 대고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언론들도 그 자리에 있었고요. 이게 완전한 실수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 딱 좋은데요. 회색 셔츠를 선택한 건 현명하네요. 물론이죠. 폭풍우 개혁은 다음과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폭풍우가 쏟아지고 변수가 끊이지 않는 가운데 이 법으로 재단이 다양한 배경과 재능을 겸비한 마도학자들을 보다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회유하길 바랍니다. 아니요. 무슨 말씀을 하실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버틴에게 다른 꿍꿍이가 있다는 걸 증명하고자 몇 가지 의심가는 논점을 일부러 골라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버틴이 편제 외 마도학자의 리더로서 자질이 충분하다는 것을 사례를 통해 입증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죠. 인재파일 삼백칠십삼 쪽을 보면 버틴이 타임키퍼로 부임한 후로 구조된 재단의 외부 파견자 수가 육십삼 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균치를 훨씬 웃돌죠. 만약 이것으로 그녀의 충심이 입증될 수 없다면 계속해서 예, 예산? 왜 뜬금없이 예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이 초안을 정말 확인해 보신 겁니까? 전 여기에 예산의 예자도 쓴 적이 없는데요. 격차가 너무 벌어졌어요. 한두 표 정도로는 판을 뒤집을 수 없습니다. 원래 우리를 지지하던 마도학자들도 이제 반대 진영으로 돌아섰어요. 제가 상황 판단을 잘못했습니다. 그때 변론에서 원래 기회를 틈타 적극적으로 공격할 생각이었는데. 왜 그러십니까? 무슨 방법이라도 있을까요? 네. 바젤. 노니. 천연자원위원회의 대표입니다. 센터 버나드, 인류당의 리더입니다. 아, 아닙니다. 이미 승산이 있어서 그런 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트씨, 정말 이자와 손잡으시려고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저흰 정반대의 집단을 위해 일하고 있다고요. 하, 미국 시카고 사무소입니다. 그는 그쪽 선거구를 자신의 세력 범위에 넣고 싶어해요. 버나드는 시카고 사무실에 관리 부실 문제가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계층의 인간을 차별했으며 현지 기득권층과 밀약하는 위법 행위에 연루되어 있다고 보고 있어요. 최고재판소에서는 이미 개입을 위해 관련 인력을 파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폭풍우 때문에 증거를 수집하러 밖에 나갈 수가 없어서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어요. 어떻게요? 자네는 우리의 명예를 더럽히고 있어! 변론 결투를 신청하겠습니다. 저 여자가 이런 식으로 사실을 왜곡하게 둘 수 없습니다. 검사님, 저희가 변론 결투를 하는 동안 서류를 검토해 주셔도 됩니다. 전 사무소의 오랜 역사가 초짜 신출내기한테 이런 식으로 모욕당하는 걸 참을 수 없습니다. 저 여자와의 정면 대결을 요청합니다. 저, 저, 어떻게 된 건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더구나 사무소 사람들은 폭풍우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는데 무슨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까?